자, 지금 임진강에 와 있습니다. 임진강. 임진강에 물이 많아 가지고 아래 이렇게 굉장히 임진강 물이 푸르릅니다. 이렇게 임진강 물이 굉장히 푸르르죠. 그래서 저 위까지 임진강이 이렇게 보이는 어떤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임진강입니다. 아, 여러분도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새벽에 나왔습니다. 아침 일곱 시 지금 이십 분 정도 됐어요. 자, 오늘이 십일월 육일입니다. 십이, 십이월 육일. 오늘이 십이월 육일. 자유로를 타고 쭉 와가지고 임진강에 와서 한번 사진을 찍어 봅니다. 여러분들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좌우에 멋있죠, 그죠? 이렇게. 자, 아래는 이렇게 물이 푸르스름하죠. 임진강 물에 푸르스름한 어떤 이런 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적성 가는 길에, 에, 자유로로 적성 가는 길 모퉁이에서 임진강을 찍어봤습니다. 자, 여행 다니시기 바랍니다.